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햄버거입니다. 오늘은 용 게임이라는 게임인데요. 저도 영어도 잘 모르고요. 아무튼 이 게임이 진짜 재밌긴 재밌어요. 지금은 저는 11시 20분인데 내일 아침에 이래. 왜 갑자기 나가지?
저랑 같이 해요.
왜?
네, 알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재미배요?
네?
알겠죠? 재미 들어오시오.
재밌을 거예요. 와, 욕 많네요.
<laughs> 내 말이.
<laughs> 와, 겁나. 와, 이거는 또 뭡니까?
20렙이랑
다 틀리잖아.
17렙은 제가 그 뭐더라? 20렙이랑 17렙은 애기고요.
애기.
49렙 얘, 아, 맞다.
왜요?
얘가 제가 42렙짜리 원래 얘를 키우고 있었는데, 아, 너무 약하다 해가지고 제가 얘를 불보리가 제일 세거든요.
응. 응. 불불이야, 불불이. 저기 건데 있잖아요, 여러분. 저거 다 틀린 거예요.
게임 맞네.
틀린 그건데. <laughs> 와, 오, 겁나.
틀린 속성. <gasps> 어떤 사람 아직도 게임하고 있네.
저 사람 잘 가는 사람이야.
와우.
저 사람 선웅이 자꾸 죽이.
너 알아? 나도 알아.
사람. 선웅도 친추 있잖아.
할랄랄. 아, 나 선우 아니라니까.
아니, 햄버거님도 친추 있잖아. 형도 친추 있잖아요.
네, 이제 애기 없고요. 저 케이스가 23인데, 저 코인도 19만인데, 네. 야, 이놈아.
어, 왜?
나 결투 시작하고 싶다.
아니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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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따라와.
네.
우리 또 티라노로 갈 거거든?
아, 티라노 그러면 내가 찍어야 된대요.
응, 찍을 필요 없어. 빨리 와.
왜요?
여기 진짜 100% 있다.
아, 티라노 쓰기 겁나 쉽잖아요.
나 이제 저기 위에 있는 용도 없앴으니까 나 이제 여기 있는 용 다 없앴어.
아, 저기 있는 용 한번 같이.
아, 이제 티라노까지 죽었으니까 난 여기 정복한 거야.
그러네.
내가 1등이다.
내가 2등이다.
여기에선.
응? 응. 응.
안 돼, 비 온다. 어떡해. 우리 비 어떡해.
응, 상관없어.
이럴 때는 비를 피해. 번개를 피하고. 번개를 피해야 돼. 비를 피하는 게 아니라.
상관없어.
야! 니 일어나봐.
왜?
너.
왜?
내가 말하는 너.
너, 누구 너?
야, 개인, 아니, 야. 잠시만, 잠시 기다려주세요.
부주. 부주.
부자, 아무튼 다시 할게요.
얘 죽여도 된가? 브라키아, 아니, 아파트사우루스 먼저 죽이죠.
마음대로 해. 전 안 죽일 거냐고요. 저 안 죽일 거예요. 저 소리 다 줄일게요.
뭔가?
소리 다 줄이세요.
왜요?
그냥요. 줄이라면 줄여.
네.
알았어?
네.
내가 오늘 이제부터 잘 안 들기만 해봐.
네.
니는 바로 옥장으로 따라와요.
네.
안 돼. 왜 머리를 휘두르지?
아야.
오케이. 조금씩 내려가서, 조금씩 내려가서. 내가 먹을 거야.
먹었는데?
아, 나 혼자 갈래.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따라가면 돼.
야, 뭐라 했냐?
미안해.
서? 뭐라고? 선 뭐?
아니, 햄버거니. 형님 따라가면, 니 프라이드 치킨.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왜 이렇게 약해? 왜 이렇게 약해? 왜 이렇게 약해?
어? 선생님 못 먹어.
아, 진짜 못 먹네. 빨리 네가 먹어. 난 땅에 있는 것만 먹을 수 있다.
나도 땅에 있는 것만 먹을 수 있다.
나랑 마찬가지인 거잖아. 샷.
당연히 똑같은 노인데.
역시 초식이야.
어디 있어? 저기 있네. 초식이다.
지도를 보고 말해라, 알겠나?
네?
나 레벨업이 있다. 50렙이다.
아, 좋겠다.
이제 100레벨 반이 왔다. 100레벨 반. 허, 좋아.
티라노를 잡으러 가지.
그래.
일단 그냥 애기 티라노를 잡으러 가지.
아니, 나 보스 잡으러 갈 거야.
알겠다. 나도 같이 잡자. 내가 먹을 거야.
공격하지 마. 가면서 얘들. 공격하지 마.
프라이드 치킨.
소리 다 줄였냐?
네.
그래.
그래.
여기 앞에 거기 있으면 티라노가 보일 거야.
그래.
그래.
그래. 저기 있다, 티라노. 왕 티라노. 저 아빠 티라노 가자.
오케이. 지도에 뜨네, 지도.
뒤 아빠 티라노가 이쪽으로 가야 돼, 무조건. 저 아빠 티라노 잡으려고. 저 아빠 티라노야, 나 일로 와.
맞다. 여기 위로 가야 되구나.
아니야?
야, 더 위로 가! 니 맞아, 거기 있으면.
나 한번 때리고 올라가.
여기 좀 있어야 돼.
아니야.
그치?
저 밑으로 내려가서 상관없어. 여기에 있어도 돼.
맞아, 여기. 여기가 진짜 레알 사기장이. 인정?
인정.
니 움직이지 마.
선생님.
니가 내가 발견한 건데.
그러니까 형이 찾은 사기말이라고 했지. 응.
사기, 사기. 야, 여기 중앙에 물 있으면 좋을 텐데. 여기 티라노 있는 중앙.
응. 응. 물 있잖아.
여기 저기 물 있으면 좋겠다.
밑에 있잖아.
근데 밑으로까지 내려가기 귀찮아. 무슨 여기는 물이 없어.
응.
설마 공룡들이 물 안 먹나?
나 밑으로 갔다 올까? 나 다 썼어.
내 할 바 아니니까 갔다 오려면 갔다 오지 말고, 갔다 오려면 갔다 오지 마. 되지? 갔다 오려면 갔다 오고, 갔다 오기 싫으면 그냥 오지, 갔다 오고. 그냥 이거 스태미너 좀 다 채우고 올게요. 야, 니 스태미너 다 채우고 와라. 한 대도 때리지 마, 티라노.
네. 이리 와, 그냥.
다시 왔구연.
나 따라오는데? 티야, 나 피가 없어.
멀리 가지 마. 멀리 가지 마라고.
이,
아까 그 사기자기로
출석, 자기 자리로. 아, 꼈다.
죽었냐, 설마? 어?
꼈다. 여기 안에가 더 사기 자리인데?
안 죽었지? 아직 안 죽었지?
근데 여기 안에가 더 사기 자리인데? 여기 안에서도 때릴 수 있는데?
내 할 바 아니다.
근데 나오기 힘들지. 이씨.
56, 71. 이거 내가 하는 공격이다.
이씨. 아, 나 죽었다.
근데 야, 왜, 그니까 왜 가까이 가, 바보야. 어, 죽였다.
아, 네, 내가 보고 싶다.
어, 나 51렙이네? 와, 한 마리 죽일 때마다 1렙씩 올렸나, 설마? 어, 우리 집인데. 나 니한테 갈게. 기다려. 기다려봐.
나도 가고 있는데.
나한테 와.
가고 있어.
지금 광고 보고 왔고요. 지금은, 몰라, 시간. 나 걸러갈 거야.
나 가고 있어, 선생님 쪽으로. 우리 공룡 잡을래?
야, 뭐라 했냐? 아니, 아까부터 뭐래.
아야. 형 쪽으로. 휴.
야, 우리 이쪽으로 가자. 내가 찍을게.
어디요?
이쪽.
나도 안 보여.
넓은 들판.
내가,
성 있는 쪽.
어?
기본, 우리가 처음에 태어났던 곳.
아, 그러면.
나 걸로 가야 돼. 그래야지 케이스 깨져. 봐봐. 나 케이스가 이거란 말이에요.
혹시 여기?
응, 응.
여기? 여기? 성 주변?
어, 거기.
오케이.
거기로 와, 중앙.
간다. 응. 나랑 가까운데 너무?
근데 나도 빠른데?
나 슈퍼파워 쓰고 있는데?
나도인데?
응?
슈퍼파워슨 햄버거가 더 빠를까? 슈퍼파워슨 티폰이 더 빠를까? 당연히 누가 빠르다? 내가?
더 빠르다.
맞아.
여기 있는데?
어, 나 이제 땅까지 왔는데.
형 이쪽으로 와. 이쪽 있어. 한 방 컷?
네가 이쪽으로 와.
나 먹고 있어 지금. 뭐 먹고 있으니까 부르지 마.
닌 안 찍냐, 유튜브? 왜 안 찍냐?
안 찍지? 손으로 찍으니까 나 안 찍.
아, 야, 뭐라 했냐?
아, 형이
아니, 아까부터.
형이 안 찍으니까 나 안 찍지요. 네? 그럼 형이 찍지 마세요.
왜?
응?
니도 찍고 나도 찍으면 되잖아.
응? 응?
봐보세요.
응? 그러기가 싫은데. 안 찍기가 싫어. 불편해 갔다 오기.
싫은 거랑 아예 찍으지 마.
불편해 갔다 오기.
응, 공격력 너무나 세요. 아유, 따가워라. 아이고, 아이고.
저의 공격력 100입니다. 더 잘하죠?
어디에서 헛소리를.
뻥입니다. 헛소리입니다. 업그레이드.
머리
저기 있다.
세기.
이치라.
나는 세기로 유명한 얘로 만들어야지.
짜잔.
제일 쌤으로 만들어서.
오늘 우리가 나이스.
아, 우리 애기들도 보여주고 싶다.
바보.
내 애기들 보여줘.
난 오늘 바보로 만났다.
성 안에 있어, 성우요?
뭐라 했냐?
아, 형. 성 안에 있네. 마법사랑 싸우고 있네. 마법사 한 방 컷.
어떻게 알았지?
나도 한 방 컷인데, 형이 한 방 컷이겠어? 아니, 한 방 안 컷이겠어?
야, 내가 마법사 잡을래.
응, 내가 찾을게.
나 이미 마법사 찾았는데.
여기. 이 집안.
아니야. 집안이 아니야. 여기 있다고.
응, 나 저기 밖에 있는 건 내가 잡아야지.
야, 안 돼, 안 돼! 나 마지막 한 마리.
찾으러 가고 있어.
나 마지막 한 마리만 잡고. 나 쟤가 마지막 한 마리인데.
저기 밖에 있어.
밖에 있는 얘가.
너는 날 공격해야 돼. 야, 너 나 따라와라. 나 따라와, 빨리. 선생님, 너 잡아야 된다.
아, 뭐라 했냐?
아, 형이 나 잡아야 된다고. 너 따라와, 나 빨리. 유기됐어. 나 유기됐어.
하!
아, 그거 아파.
51, 야. 근데 니 51 데미지 안 되잖아.
응, 그러네.
야, 마법사 다 피 50 위야.
아니야.
나 20만이야. 봐봐, 나 코인 20만이야.
아니, 근데 30 얘도 있었는데요.
나 코인 20만인데요.
이씨, 샌드. 이 샌드다.
핫! 후려치기!
빨리 없애네.
후려치기! 후려치기!
내가 먹을래요. 저 배고파요. 맛봤어.
조용히 하세요. 나 마법 두 마리 더 잡아야 돼, 마법사.
응.
마법사 발견하면 말해주세요.
알겠어요, 형. 알겠어요, 형.
<sighs>
이 기사는 필요 없지.
아니, 몰라.
다 잡았네, 얘는. 잠시만요. 마법사?
나만 소리 켜야겠다.
마법사?
소리가 소리 안 키니까.
나도 소리 킬래. 나도.
한 번만 켜, 한 번만. 근데,
소리 키니까 나도 불편해. 어?
고만방이다.
사람은 잡아? 곰 형이 한 방이 아니네. 난 두 방인데. 곰 60 몇시, 마법사다.
나 발견했는데.
집안에, 집안에. 성 안에, 성 안에.
신아, 니 마법사 말고 다른 애 잡어.
마법사, 마법사.
사람, 니가 괴롭힌 사람.
형, 마법사. 마법사 여기 있어.
바로 니가 괴롭힌 사람 잡어.
50이네. 아,
나 52렙이네.
이 사람들?
얘 50피였는데, 52피였는데, 피가 52였는데, 나 52렙이었어. 응?
누가 잡았지? 이 마법사는?
내가. 이제 마지막 마법사랑 그리고 곰 두 마리 남았는데.
곰 저기 있다. 곰 한 마리 있어. 나 쪽으로 오면.
나이스. 니 그쪽에 딱 칸이 있어. 나 마법사 지금 두 마리 발견했으니까.
곰아, 안녕.
두 명.
나랑 놀자. 아, 네! 곰이 날 따라와. 응.
신아. 니 곰 지켜.
아, 네! 곰이 날 따라와.
지금.
곰아, 너는 내 것이야.
야.
곰아.
선행 쪽으로 가야지.
지우냐?
아, 형 쪽으로 가. 형 쪽이 어디지?
몰라.
저기네. 네, 이거 내가 접수한다.
내가 그쪽으로 가면 되잖아, 바보야.
안녕, 고마. 나랑 놀래.
아니,
편히, 편히.
안 놀 건데.
그래, 나 갈게.
뭐라고? 같이 있어.
아, 그래. 꿈이 날 물라고 온다.
아, 나랑 놀아줘. 안 놀아줘?
안 놀아줘.
니가 죽었어, 이들.
그럼 가만히 있을게.
가만히 있지 마. 그럼 니 맞아, 두드러.
야, 지요.
누구한테? 나한테.
너한테.
예.
곰이다.
한 방으로 컷 해줄까?
사려.
한 방 컷? 잘 봐.
얘가 나 자꾸 괴롭혀.
곰 잘 봐. 곰 잘 봐.
아우, 공 잡을게.
곰을 아주 잘 보세요. 얘 피 몇이냐? 60밖에 안 되네.
60, 61, 5, 5,
아, 승리, 승.
5,
빠빠빰빰. 곰 한 마리 더 발견해야 돼.
5, 5, 5, 5, 5.
마지막 한 마리. 왜 멈춰 있으세요? 니 이제 30렙이네? 이제 30레벨이구만. 자네.
전화.
자네 튕겼다네.
네? 네? 네?
빨리 들어오시기나, 자니?
안 튕겼는데요. 저랑 결투할래요? 저랑 싸울래요? 아, 튕겼다. 형.
내가 맞지?
형. 나 형이랑 같이 안 와.
왜?
응. 너
유튜브?
유튜브 안 할 거야. <laughs> 혼자 하세요. 형.
이게,
나는 이제 그거 찍을 거야.
뭐?
아, 찍은 거가 아니구나. 그거 할 거야. 애기를 색깔 바꿔줘야 돼. 아, 지금 못 바꾸구나. 헤헤,
그럼 나도 개인으로 하는 거,
애기 예쁘게 예쁘게.
저 개인으로 하면 완전 잘해. 나도 이제 개인으로 들어가야지. 잠시만. 이거 곰 한 마리만 잡고 개인으로 가자.
난 이제 애기 봐야지.
오! 스포니가 나가도 됐어. 스포니가 나가니까 곰이 갑자기 내 앞에서 스폰됐어. 오! 스포니가 없어져가지고 스폰된 건가?
나 때문에 스폰됐다고?
응.
이건 말이
스포니 때문에 스폰됐어요. 돼지.
안 되지 않은가? 하하.
돼지, 니 때문에 스폰될 수도 있지, 바보야.
오, 곰이다. 곰마저는?
난 이제 곰을 안 잡아도 돼.
예. 와, 이 전기 약하네.
곰.
20 공격이네.
저 이제 혼자서 하는 거야죠.
냠냠냠냠. 맛있죠요.
난 좀 소리를 높여야겠다. 왜냐면 나 유튜브 찍으니까. 그치?
나도.
이제 엄청 높이지 마라. 소리가 너무 커.
뭐, 어쩌라고. 너 쌍간이야.
뭐라 했냐?
아니요. 척이라고 했는데요.
그지 뭐.
키척아. 척. 척.
아, 싫어.
제가, 아니,
아, 싫어. 아, 좋아.
무슨 말 하려 했는데, 제가 이렇게 키운 이유는, 제가,
아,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몰라요. 그냥 키워봤, 그냥, 유튜브 보니까 깜빡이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키웠는데, 여기 뒤에 보이죠, 지금? 네 마리, 한 마리, 네 마리 있습니다. 봐봐요. 제가 지금, 원래 제가 남자여야 돼요. 근데 제가, 봐봐요. 제가 원래 처음에 얘 43렙짜리 얘 있잖아요. 제가 얘를, 처음에 얘를 한다고 했어요. 근데 불이 너무 센 거예요. 그래서 불을 레벨업 시켰지. 근데 내가 얘를 여성으로 만들었어. 왜냐면, 얘가 여자여야 돼. 그냥 얘들 둘이, 얘랑 얘 둘이, 뭐더라? 얘랑 얘 둘이, 얘가 남편, 얘가 그 아내, 이렇게 해가지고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근데 얘들 둘이도 결혼할 수 있단 말이에요. 왜냐고요? 얘는 남자, 얘는 여자, 됐죠? <laughs> 잠시만. 신기한 게 있어. 여기는 여자가 더 레벨이 적고, 여기는 여자가 더 레벨이 높아. 여기 여자가 더 레벨이 높고, 여기는 여자가 더 레벨이 작고. 난 얘로 해야지. 라이트닝.
얘 애기 있잖아. 존나 세.
무슨 애기?
얘 애기 이것도 있어.
애기가 제일 세?
어.
아, 그거?
이 전기도 있고. 이 전기 하나, 뭐냐, 위에서 쏴도 상관없어.
응. 응.
완전 위에서.
경험치. 아, 경험치 좋아요. 아, HP구나.
우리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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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
속도 하나는 느려가지고, 잠시만.
호루룩.
속도가 제일 빠른 애가 얘일걸요, 아마도. 맞네.
아, 너무 꺼졌다가 켜지고. 아우, 좋아. 애기 한 명 더 낳았다.
이제 니 애기 두 마리냐?
응.
한 번 주니까 진짜 되지.
지구 할까, 얼음 할까?
지구해야지.
지구가 더 세, 얼음 더 세?
얼음. 얼음 더 세 하니까 얼음으로 정하는 거 아니겠지?
얼음.
역시나 맞았어, 니.
우리 애기를 지금은 애기를 뭘 해줘야 돼.
응.
애기를
빠라바라바리비리비리부.
하고 일단은 이 애기 안녕.
저 생방송 게임을 찍고 싶은데 못 찍겠어요. 왜냐고요? 찍는 법 몰라요.
찌르고 몰라요. 선우는 그때 아니 형이 할 수 있다고 했잖아. 이건 뭐야?
근데 그때는 생각이 났는데 갑자기 생각이 푸 하고 없어졌어.
거짓말쟁이야. 이 나쁜 놈. 이 나쁜 놈 거짓말쟁이.
놈이라 했냐?
아니.
야, 형한테 놈이 뭐냐, 놈이, 어?
놈은 놈이고 놈은 놈입니다.
아우, 진짜 짜증나.
알았습니까? 안 돼, 얘 여자로 바꿔야 되는데 얼음 꺼.
알았다.
일단 달리기만 해주고, 일단은 얘는 얼음이니까 아빠랑 똑같이 해주고, 엄마랑 똑같이 해주고, 아니 얘 남자니까 이렇게 해갖고
하. 아, 맞다. 나 얘로 해야지. 나 얘 레벨, 아, 얘 아닌데. 이 남자. 얘 능력은 전기인데,
아빠, 엄마, 동생, 아이씨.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좀 떨어지네.
봐봐요. 잘 보세요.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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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그래요?
이 기본적으로 좀 약하고요. 기본적으로 약해요, 얘.
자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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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정격, 정격, 정격. 이 녀석, 또 Z, S, 에서서 만드는 건데. 아, 나 힘없잖아.
아유. 눈치 빠른 사람은 그걸 알고 있을 거야. 내가 충전을 하면서 핸드폰을 알고 있는 거.
아,
Oh my god.
충전이 없네요. 햄버거님.
뭐, 이놈아. 지금 나 팔이, 나 니때, 이놈아라 하면 안 되냐?
이놈아? 네.
내가 니보다 형인데, 바보야?
형 아닌가요?
맞잖아.
햄버거인데요.
햄버거였냐?
네.
햄버거는 맞긴 맞잖아. 아무튼.
햄버거. 햄버거 맛있지? 햄버거 맨날 햄버거 형.
무슨 소리야? 니 몸살보다 맛없어. 니 돼지고기잖아, 몸살.
아. 살 좀 빼. 살 좀 빼야겠네.
아주 웃기구만.
안 되겠다. 한 50kg 되면, 50kg 되면, 50kg 되면 내가 살 빼야겠다.
바람 소리. 조용히 해봐, 바람 소리. 조용히 해.
50kg.
그렇게 늦게?
어, 응? 40kg 되면?
아니야, 35kg.
아니, 35kg는 한 번만 딱 찌면, 1kg만 찌면 되잖아.
이제 34kg냐?
어.
뭐야, 많이 쪘어.
응?
나 아직 25kg인데. 그 토 많이 해가지고.
블롱, 블롱,
닌 토를 많이 해도 많이 먹으니까 니는 살이 계속 찌는 거 아니에요.
블롱,
나 토 3번 해가지고 지금 원래 26kg였는데 25kg 떨어진 거거든.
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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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롱. 아닌데, 난 원래부터, 33kg였는데, 34kg로 올라간 건데. 갑자기 토가 많이 하니까 33kg로 올라갔어. 오, 예.
응, 토 많이 해가지고 그 34kg, 나 25kg 내려갔는데.
예, 예. 예, 예.
내가 잡아야 할 이가 너무 많잖아.
예,
아, 이거 뭐 어쩔 수 없이.
예.
아, 잘 가시고요. 어우.
이거
아, 여기에서 얘로 하면 안 되는데. 우리 라이트닝으로 해야 되는데. 라이트닝. 여기.
왜?
보세요. 징종, 징종, 징.
이거 해보세요.
징종, 징종, 징.
이거 못 세요?
얘 산산이야, 산산이야. 얘 돌격해.
해보세요.
봐봐, 잘 봐.
응. 돌격.
만약 이렇게 있잖아?
아, 이걸로 위에 걸로 돌격하는 거였구나.
칭. 봤어? 이대로 이렇게 공격, 공격, 공격. 왜 나 아까 0데미지 들어왔지? 봤어?
<laughs>
신기하네.
찍찍 뭐야?
충전. 무료.
이거 겁나 통한다 이 뜻인데. 이 터질 수 있다 이 뜻이야.
응, 안 터져. 뭐지?
됐다. 이게
뭐라 했어? 그래? 아, 돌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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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
먹어야지.
돌격.
배고파. 이게 저녁 몇 시야 지금?
방어도 돼, 방어. 아, 봐봐, 봐봐.
응?
아, 아씨.
지금 저녁 몇 시야?
몰라.
저녁 11시인데 내가 밥 먹어.
44.
나 배고파.
이거 방어, 봐봐. 방어 되는 거 한 번만 보고 와. 봐봐.
응?
봐봐. 이거 뺐어, 나는 이렇게. 방어. 아. 방어.
밑으로 가서 해봐야지. 오, 진짜.
그치, 맞지?
지금 저녁 11시
저녁에도 저렇게 한없이 먹으니까 네가 살찌는 거 아니야, 이 돼지야. 니 살 빼려면 안 돼.
이게 지금 3분
뭐라고? 나, 뭐라 했어, 나한테.
아니, 형이 지금 나한테 3분 시켜줬어. 다 이렇게 먹지 마, 이게 나한테 제일 위험인데. 이게 나한테 제일 소중한 거야. 어?
난 알아. 사람들 밥 없으면 죽는 거 나 알아. 누가 모른대?
뭐? 나 죽을 거야.
근데 니 저녁에 많이 먹으면 또 살쪄가지고, 어? 40kg까지 뛰면, 어? 니 돼지 돼가지고 놀림받으면 어떡할래?
아니야, 누워있으면 돼지한테 안 보여.
아니, 니 돼지같이 보이는데.
누워있으면 약간 잡을 수가 없어.
와, 아빠는 뭐냐, 바보야.
누워있으면 안 잡아줘. 조금밖에 안 잡아줘.
<gasps> 봐봐. 공격을 못해.
응?
밑에 해롱해롱 있어, 해롱해롱.
무서운데?
봐봐, 잘 봐.
좀 무서운데?
잘 봐, 해롱해롱 뜬다.
왜요?
만약에,
형. 저기 보스 없애봐. 저기 안에 있는 보스.
부쉈는데.
보스 안에 있잖아.
봐봐, 만약 이렇게 했다. 그러면 해롱해롱해, 머리가 봐봐.
응.
얘 공격을 못해. 머리가 해롱해롱해진다? 근데 공격 못한다? 오케이. 아씨. 죽었다, 이제. 해롱해롱 하면 공격 못하죠? 어씨, 이거 개사기인데? 산산이 계산인데, 이거 산산이?
이 상찬이 그냥 골랐다.
우산.
괜찮아. 그 다음 애기가 있어. 애기는 자꾸 생겨.
몰라, 나도 잠깐 생기지.
아니야, 더 있어, 애기.
나 유튜브 찍고 있거든?
근데 원래부터 이거 애기 없었잖아. 옛날엔.
이상한데?
한 명밖에 없었어.
아닌데? 두 마리였는데?
아닌데 난 한 명이었는데?
니가 그 정도까지 키웠으니까 그렇지. 군인 잠을 많이 안 잤겠지. 바보 똥쟁이야.
나 잠깐 겁나 자는데? 밥 먹고 겁나 자는데 나?
거짓말.
그때 한 10번 넘게 자는데? 나 그때 100렙이, 100렙, <laughs> 나 이거 골드 주면 좋겠다.
안 해.
못 줘, 어차피. 보스.
알아. 이미 아이, 공격 못해.
보스가 없어.
아이, 공격 못해.
이 티라노보스도 그냥 없애고 저 용보스도 그냥 없앨 것 같은데, 이 정도 되면.
왜? 너무나 좋은데요?
보스 그냥 더럽게, 저 보스 아니었네. 보스, 티라노보스 없애볼래. 티라노보스 말고 그거 없애볼래, 우리? 용.
아니?
화산용.
네, 그러면은, 여기서 끝낼까요, 말까요? 끝낼까요, 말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정해보세요, 마이크.
안 됩니다.